지도로 보는 부동산, 오늘도 심영석 소장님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 떠나볼 지역은 어디죠?
예, 광명입니다.
광명, 요즘에 뭐 정비사업으로 굉장히 핫한데 제가 보기에 광명이 좀 드물게 공의전화번호 쓰잖아요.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과천과 아마 광명이 경기도에서는 유일하게 공이번호를 쓰거든요. 그게 이제 서울시 도시계획상 같이 묶여 있습니다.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광명에 대해서 좀 설명드리면 경기도 중서부 쪽이죠. 예, 그런데 접해 있는 데가 꽤 많습니다. 바로 옆에 이제 금천구라든지 아니면 구로구 이런 데하고 이제 접해 있고요. 그리고 경기도 같은 경우는 시흥시라든지 부천, 그리고 밑에는 이제 안양하고 이제 접해가 있죠. 인구가 과거에는 이제 35만 명 가까이 이제 육박했었어요.
네.
그러다 최근에 이제 많이 줄었습니다. 그래서 작년 말 기준으로 보면 27만 8천 명인데요. 이거는 광명 뉴타운의 개발 사업 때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왜냐하면 철산역이라든지 광명사거리역 쪽이 있거든요. 이쪽으로 이제 광명 뉴타운이 많이 되면서 이주를 많이 하셨죠. 그리고 철거를 했고, 그 입주가 이제 올해부터 이제 2027년까지 계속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인구가 급하게 빠져 있는 상황이라고 보고요. 뭐 그렇지만 입주를 하면 다시 또 인구는 30만을 훌쩍 넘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해 볼 수 있죠.
그 광명 거주의 가장 큰 장점은 무엇이 있을까요?
서울 접근성이 일단 아주 좋다는 겁니다. 뭐 바로 옆에 이제 구로라든지 금천구하고 접해 있다는 거는 뭐 당연한 거고요. 지금 보시면 7호선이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뉴타운을 하는 지역들도 광명사거리역이라든지 철산역 여기 7호선이거든요. 이게 이제 강남으로 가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이게 상당히 괜찮은 노선을 끼고 있다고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1호선 또 이렇게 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그 지방으로 이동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많이 이용하시는데요. 광명역이 있습니다. KTX 광명역. 뭐 이런 광역 철도라든지 아니면 서울 전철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촘촘히 잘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점들이 굉장히 장점이고요. 앞으로는 이제 그 월판선이라 그러죠. 인천에서부터 시작해서 판교를 거쳐서 사실은 강릉까지 가는데요. 이게 이제 개통될 예정이고요. 뭐 신안산선은 좀 옆이긴 하지만 신안산선도 이제 개통하는데 이 두 노선도 상당히 의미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판교라고 하는 일자리 쪽으로 이제 가는 노선이고요. 신안산선 같은 경우는 이제 여의도로 들어가죠. 예, 그래서 이런 점들도 이용할 수 있다는 게 크고요. 치안 자체도 상당히 좋고요. 그 다음에 아주 쾌적합니다. 바로 옆에는 이제 안양천이 흐르고 있고요. 도덕산이라고 있어요. 여기 이렇게 배산임수의 어느 지형을 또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쾌적하다. 그리고 광명 내에는 이제 뭐 산업시설 같은 것들이 부족하지만 바로 옆에 서울 디지털 산업단지가 1, 2, 3단지까지 다 있죠. 예, 그래서 보시면 바로 붙어 있습니다. 그죠? 대교를 넘자마자 바로 이제 가산 디지털 단지니까요. 뭐 이런 주거지의 배후 세대로서도 큰 의미가 있고요. 앞에서도 계속 설명드렸지만 광명사거리역과 철산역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광명뉴타운, 이게 또 큰 장점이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한 2만 세대 정도가 입주를 하면 광명시 자체가 완전히 새 아파트로 탈바꿈한다. 뭐 이런 점도 주의 깊게 보실 필요가 있겠죠. 예.
광명 살기 좋은 건 아는데 출퇴근 시간에 엄청 막힌다고 하더라고요.
예. 예.
지금 정비사업이 완료되면은 교통난은 더 악화될 것 같은데 이게 뭐 진출입 개선이 좀 어려운 건지.
일단 광명은 그냥 철도 노선으로 <laughs> 많이 이렇게 움직이는 데라고 볼 수는 있는데요. 그래서 뉴타운이 되면서 이 광교로 같은 경우를 이제 확장 공사를 하고 있고요. 대표적인 도로가 광명로하고 이 오리로입니다. 이런 데들하고 이제 연결성을 강화하기 위해서 노력은 하고는 있습니다. 그런 점들은 좀 지켜봐야 될 부분인 것 같고요. 그다음 철산역 주변은 사실은 여기가 좀 구시가지 개념입니다. 그리고 상권이 굉장히 발달되어 있어요. 네. 그래서 광명에 계시는 분들도 그렇고 광명에 이제 오시는 분들도 철산역 주변을 좀 선호하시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조금 한계가 있습니다. 도로교통을 <laughs> 넓힌다는 게 그 뉴타운이 되면서 조금 달라지긴 하겠지만 뭐 한계가 있다, 뭐 이렇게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얘기하는 게 광명이 최근 정비사업이 정말 많이 이루어졌잖아요.
예, 맞습니다.
근데 현황과 과거 대비 주택 인구수가 앞으로 얼마나 늘어날 것인지.
예, 광명 뉴타운은 사실은 2009년부터 이제 개발이 됐는데요. 근데 2009년도에 시작을 했는데 2012년도에 이제 멈췄어요. 예, 그 이유는 아시다시피 뭐 금융위기가 오다 보니까 이게 사업성이 팍 떨어진 거죠. 그러다가 이제 2016년부터 다시 이제 광명 뉴타운은 추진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는 이제 부동산 경기도 좋아지고 이러다 보니까 수익성이 나온 거죠. 예, 그렇게 해서 쭉 추진을 하다가 이제 5개 단지 정도는 이제 완료가 됐고요. 8개 단지가 여전히 이제 재개발 사업을 추진하고 있고요. 12개 단지는 뭐 해제를 했습니다. 그런 식으로 이제 추진이 되고 있고요. 대략 한 전체적으로 보면 한 25,000세대 정도가 되고 있고요. 멸실이라든지 뭐 철거된 주택들을 고려해 본다 그러면 한 15,000세대 이상이 늘어나지 않을까라고 보고요. 인구로 본다 그러면 한 3, 4만 정도 되죠. 예, 그래서 적은 숫자가 아닌 인구들이 늘어날 예정으로 보입니다.
광명 하면은 마피, 마이너스 프리미엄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이게 수요자가 느끼기에 가격이 비싼 건지 왜 마피가 곳곳에서 나오고 있는지 한번 분석을 해주시죠.
예. 예. 트리우스 광명이라는 아파트인데요. 여기 뭐 뉴스에도 보시다시피 1억 원 뭐 이런데 한 5천 정도 마이너스 P가 구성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네.
입주가 많아서 그렇다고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말씀드렸듯이 계속 2만 세대 가까이가 3년 내에 입주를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대표적인 아파트들을 좀 말씀을 드리면 자이더 헤리티지가 여기 보시면 대략 2025년 5월 달에 입주를 하는데요. 3,800세대 정도 됩니다.
어우, 엄청 많네요.
그래서 광명의 대부분 세대들이 엄청납니다. 예, 그 다음 이제 자이더샵포레나 이 아파트도 보시면 3,500세대입니다.
1,500, 네.
이 아파트도 올해 12월 달에 이제 입주를 하거든요. 그 다음 뭐 자이 힐스테이트 SK뷰 이런 아파트도 2,800세대인데요. 다행히 이제 2027년도 입주합니다. 그래서 이런 아파트들이 계속 이제 입주를 하다 보니까 이런 문제가 생긴 거고요. 분양가 측면에서 본다 그러면 자이더 헤리티지 이 아파트가 분양가가 5구제곱미터 같은 경우가 한 7억대에서 한 8억대 정도의 분양을 했고요.
84 같은 경우가 9억대에서 10억대 정도 분양을 했는데요. 이 아파트가 현재는 한 12억, 13억 정도 합니다. 그래서 한 2, 3억 정도 오른 거라고 30평대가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요. 2022년 12월 달에 분양을 했거든요. 당시에는 이제 고분양가 논란도 있었지만 현재 이제 수준에서 생각해 보신다 그러면 상당히 저렴합니다.
그렇죠.
예, 우리가 월계동의 아파트도 다뤘지만 전용 84제곱미터가 14억 훌쩍 넘는 가격으로 분양을 했는데 아시다시피 원판이 됐거든요.
네. 예.
예, 그래서 앞으로도 계속 분양가는 오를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사실은 이제 과거 시점에서는 조금 고분양가지만 현재로 따지고 본다 그러면 뭐 아주 분양가가 높지는 않은 수준이라고 보시는 게 맞죠.
그럼 지금 시점에서 광명 아파트를 산다.
예.
그러면 수익을 좀 볼 수 있을까요?
저는 뭐 올해는 이제 우리가 실수요자분들이 어떤 아파트를 선택하는 게 좋으냐라고 물으신다 그러면 사실은 입주하는 아파트를 좀 고민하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드리거든요. 왜냐하면 지금 계속 분양가가 올라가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런데 입주하는 아파트는 사실은 그 분양가가 3년 전 분양가거든요. 그래서 3년 전에는 그나마 좀 저희가 합리적인 분양가를 가지고 있는 아파트들이 많았었어요. 그래서 입주하는 아파트를 고르시는 게 좋은데 그 이유는 분양가도 합리적이었고 지금 입주가 몰리면서 우리 뭐 광명도 그렇고 이문휘경뉴타운도 그런 아파트들이 몰려 있는 데인데요. 그러면서 가격대가 제대로 형성되지 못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이 아파트를 선택하면 나중에 광명이 이제 아파트 가격이 30평대가 10억이 훌쩍 넘어가지고 거래됐었습니다. 그래서 그 정도 수준까지는 가격을 회복하지 않을까. 예, 그래서 지금 뭐 선택하시는 게 오히려 좋고, 지금은 가보시면 굉장히 번잡스럽습니다. 그죠? 근데 이게 다 끝나고 난 다음에 2027년 이후에는 굉장히 깔끔하게 탈바꿈되고 생활 인프라도 많이 들어올 거예요. 그렇게 된다 그러면 과거에 이제 광명이 아닌 좀 달라진 광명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많이 권해드리고 좋다고 봅니다. 예.
지도를 보면서 한번 광명 대장 아파트 어딘지 한번 볼까요?
예, 지금 현재는 말씀드렸듯이 철산역 주변의 아파트들, 철산 센츄럴 푸르지오라든지 뭐 이런 아파트들의 가격이 좀 높습니다. 그리고 또 한 곳이 앞에서도 말씀드렸던 우리 광명역 주변에 있는 아파트들, 이 아파트들도 가격이 높아요. 그래서 그 두 군데가 이제 가격이 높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대략 이제 15억대 이상을 기록한 단지들이 꽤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현재는 이제 한 12억, 13억대 가격이 조정이 돼서 그건 뭐 어느 지역이나 다 마찬가지인 상황이니까요. 그렇게 해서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는데요. 앞으로 이제 새 아파트들이 들어오면 이제 좀 달라질 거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기존에 이제 아파트들 같은 경우는 이제 새 아파트가 마지막 들어오는 게 2027년이지 않습니까?
네.
그렇게 되면 거의 한 10년 이제 차이가 나거든요. 예, 그래서 구축으로 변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물론 뭐 그렇다고 해서 그 아파트가 나쁘다는 건 아닌데, 어쨌든 가격 형성에 있어 가지고 주도적인 역할을 할 때들은 아무래도 이제 철산역 주변에 광명 뉴타운이 되지 않을까, 새로 입주하는 단지.
네.
그래서 대부분의 전문가분들이 철산자이더 헤리티지를 보통 이야기합니다. 이 아파트가 이제 세대수가 일단 제일 큽니다.
거의 4,000세대네요.
거기다가 예, 맞습니다.
예.
그리고 광명 뉴타운의 상당수 아파트들이 위쪽에 많이 분포를 해 있습니다. 그래서 전철을 이용하는데 좀 불편하죠. 근데 이 아파트는 그래도 철산역에 상당히 가깝습니다. 예, 그리고 더 가까운 아파트가 철산주공 12단지하고 13단지가 있는데요. 이 아파트들은 지금 재개발 진행 상황이 굉장히 초기 단계입니다. 예, 그리고 여러 가지 이제 말들이 많고요. 그러다 보니까 상당히 오랜 기간 진행이 될 거예요. 예, 그렇다 그러면 당분간은 철산자이더 헤리티지라든지 이런 철산역 가까운 아파트들이 대장의 역할을 하지 않을까 이제 그렇게 봅니다.
그렇다면 사놓으면 후회 안 할 유망이 있는 가성비 아파트 하나 추천해 주신다면요.
뭐 말씀드렸던 이런 광명뉴타운 전체적으로 다 가성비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왜냐하면 말씀드렸듯이 계속 이제 눌려 있는 가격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심지어 마이너스 프리미엄이 붙어 있는 데도들도 있으니까요. 그래서 그런 걸 다 뭐 고려해 보시면 좋은데요. 대부분이 철산역 쪽을 많이 찾으십니다. 근데 저는 이제 광명사거리역도 나쁘지 않다라고 보고요. 대신에 이제 좀 전철역에서 가까운 단지를 고르시는 게 좋은데요. 여기 보면 광명 센트럴 아이파크가 있습니다. 이 아파트도 올해 이제 11월 달에 입주를 하고요. 세대도 2000세대 가까이 되기 때문에 사실 광명에서는 그렇게 큰 세대는 <laughs> 아닌데요.
그렇죠. 예.
일반적인 기준에서 본다 그러면 사실 엄청난 <laughs> 세대입니다.
엄청 크죠. 예.
그러니까 이 아파트도 좀 관심을 가지고 보시면 좋지 않을까. 가격대도 상당히 눌려 있습니다.
저희가 광명을 봤는데 혹시 광명의 좀 라이벌 대체 지역이 있다면 어디가 있을지, 그리고 이런 아파트 지역과 비교해 광명의 비교 우위가 얼마나 있을지 한번.
예. 광명에 가셔가지고 이렇게 안양천 너머를 보시면 여기 바로 금천구하고 구로구가 보이거든요. 근데 구로구는 사실은 그 대규모로 이렇게 새로 아파트가 된 데는 없는데요. 금천구에 보면 롯데캐슬 골드파크라고 하는 아파트 단지가 1, 2, 3단지, 4단지는 이제 아파트가 아니고 오피스텔입니다. 그래서 1, 2, 3단지만 본다 그러면 이 아파트도 10년 내에 이제 아파트고요. 여기 가보시면 금천구라고 느끼시지 않으실 정도로 잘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공원도 많고요. 그리고 여기 바로 금천구청이 들어와 있고 경찰서도 있기 때문에 완전히 이제 신시가지 느낌이 납니다. 그런데 이제 요 아파트들은 한 세 단지 정도가 5,000세대가 안 됩니다. 합쳐도. 그렇기 때문에 광명의 2만 세대에 비하면 세대수가 좀 적은 게 불리한 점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금나래 초등학교가 있습니다. 그래서 금나래 초등학교는 상당히 좋고 접근하기도 상당히 좋은데요. 중학교가 없습니다. 예, 근처에.
아,
그래서 아무래도 애 키우기에는 광명이 훨씬 낫지 않을까, 예, 그렇게 봅니다.
광명이 더 낫다. 광명이 학원가도 아마 있죠?
예, 학원가도 뭐 철산역 주변이라든지 광명사거리역 주변에 뭐 앞으로는 계속 뉴타운이 들어오니까요. 뭐 더 좋게 생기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또 이게 목동이 가깝습니다. 예, 멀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목동으로 보내시는 분들도 뭐 제가 알고 있기로 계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오늘도 지금 사면 후회 안 할 광명 지역에 대해 한번 이야기해봤습니다. 말씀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